옛날 어느 산사에 혜안 스님과 동자승 지원이가 살았습니다. 어느 봄날 두 사람은 시주를 받으러 마을로 가고 있었습니다. 길을 걷던 혜안 스님이 갑자기 멈춰서서 땅을 가리켰습니다.
지원아, 저 종이를 주워보거라.
지원이는 고개를 갸웃하며 종이를 주워 냄새를 맡았습니다.
아, 은은한 향기가 납니다. 향을 쌌던 종이인 것 같습니다.
스님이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지. 향을 감쌌던 종이는 버려져도 향기를 품고 있느니라.
얼마 후 스님이 또다시 멈춰섰습니다.
이번에는 저 새끼줄을 주워보거라.
지원이는 새끼줄을 집었다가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으, 지독한 비린내가 납니다. 생선을 묶었던 줄 같습니다.
스님은 지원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잘 보았느니라. 생선 묶은 새끼줄은 버려져도 비린내가 남지.
스님, 왜 이것들을 주워보게 하셨습니까?
스님이 자애로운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사람도 이와 같단다. 마음은 원래 깨끗하지만 만나는 인연에 따라 물들게 되느니라.
인연에 따라 물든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향을 쌌던 종이처럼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하면 그 덕이 자신에게도 배어든다. 하지만 생선 묶을 새끼줄처럼 악한 사람을 친구로 삼으면 그 해로움이 남게 되는 법이지.
지원이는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그럼 좋은 인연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스님은 하늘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향기 나는 사람을 만나고 싶거든 먼저 자신이 향기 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가장 빠른 길이니라.
아, 제가 먼저 착하고 어진 사람이 되어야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단다. 세상을 탓하기 전에 자신을 먼저 닦는 것. 그것이 수행의 시작이니라.
지원이는 두 손을 모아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스님, 오늘 큰 가르침을 얻었습니다. 저도 향기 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날 이후 지원이는 매일 선행을 실천하며 다른 이에게 향기가 되는 사람을 꿈꾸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